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집간장 없이 즉석으로 먹을 수 있는 귀리를 넣고 고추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재료를 살펴보겠는데요. 고추가루가, 고추장용 고추가루가 사백오십사 그램, 그러니까 원 파운드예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고추장용 메주가루하고 제가 만든 그 청국장 가루하고 섞인 거예요. 그럼 여러분께서는 어, 메주가루를 사셔도 되고 아니면 제 영상에서 나간 고추장용 메주가루하고 청국장 가루를 이렇게 섞으면 되는데 저는 같이 섞어서 곱게 빻았습니다. 이거가 어, 한 컵 반이 준비됐어요. 그리고 백이십 그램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, 사실 조선 간장을 넣어야 되는데 집간장이 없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어간장이에요. 이 어간장도 지난번에 영상에 나갔는데요. 이 어간장을 넣고 하니까 집간장을 하는 것보다 훨씬 깊은 맛이 있고 좋았어요, 저희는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간장을 넣습니다. 만일에 이 어간장이 없으시다 하면은 집간장을 사용하셔도 돼요. 네, 우선 엿기름 물부터 이렇게 준비할 겁니다. 어, 엿기름 물을 준비할 때는 그러니까 귀리죽이에요. 물을 이거는, 어, 네 컵을 준비했어요. 사실 그 고추장에 들어갈 그 귀리죽은 세 컵만 필요한데 일단 이렇게 물을 네 컵을 준비해서 여기에, 어, 엿기름, 이 엿기름을 넣어주는데요. 이 엿기름은 네 큰술 수북하게 넣어줬습니다. 넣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세요, 이거를. 그리고 이거는 귀리 가루예요. 귀리 가루, 가루 역시 네 큰술 수북하게 넣어주세요. 그래서 귀리죽을 만듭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끓여줄 거예요. 먼저 이걸 주-, 어, 귀리죽부터 만들어 줄 겁니다. 어, 만일에 귀리 가루가 없을 때는, 어, 찹쌀 가루나 밀가루 아니면 보리 가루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주-, 귀리죽이 끓고 나서 약 이십 분 동안 이렇게 졸여주면 세 컵 정도 될 거예요. 저희, 저는 세 컵만 필요합니다. 네, 저, 거품은 다 이렇게 걷어내 주시고요. 네, 지금, 음, 약 이십 분 졸였어요. 그래서 제가, 어, 약간 그 국물을 여분으로 남겨놓습니다. 나중에 농도를 잡기 위해서요. 이거 남겨두고 지금은 불을 꺼주고 쉬고, 어, 소금을 넣어주세요. 소금은 네 큰술이에요.
소금 네 큰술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, 어, 이거는 집 조청이에요. 삼분의 이 컵인데요. 어, 집 조청이 없으신 분은 그 마트에 가시면은 쌀 조청을 넣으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이거 넣어줄게요. 소금하고 집 조청을 부은 겁니다. 이게, 어, 세 컵 정도 됩니다. 네, 여기에다가 약간 식은 다음에 이제 이 꿀을, 꿀이, 어, 두 큰술이에요. 이거 이 꿀 큰술이고, 그 다음에 고추장용 메주가루하고 청국장을 섞은 거예요. 그런데 고추장용 메주가루하고 청국장 만들기는 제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는데요. 만일에 이게 없으시다 하면은, 어, 시장에 가시면 마트에서 메주가루를 사시면 됩니다. 만일에 청국장 가루가 있다면 조금 더 섞으시면 돼요. 네, 지금 저는 여기다 넣어줄 겁니다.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, 네, 고운 고춧가루입니다. 이거는, 어, 이 고춧가루는 사백오십사 그램 원 파운드예요. 그리고 양이 작은 거니까 이렇게 그 체에다 걸려서 하면 더 이렇게 섞기가 좋은데, 그냥 해도 양이 작으니까 그냥 부을게요. 다 부어주시고, 네, 이거는, 어, 집간장 대신에 어간장을 붓습니다. 이 어간장을 부으면 저희 가족들은 너무 더 맛있다고 하는데요. 만일에 집에, 어, 집간장을 없을 때는 이거를 넣으시면 아주 좋아요. 이것도 역시 어간장 만들기 제 영상에서 나갔는데요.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. 두 컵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거는 꿀인데요. 꿀 두 수저, 어, 큰 술로 두 개 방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꿀 두 큰술만 넣어주면 됩니다. 네, 이 고추장은 즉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금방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지금 봐서 이렇게 농도가 약간 되직한데요. 처음에 제가 그 물을 네 컵을 붓고 귀리죽을 쏘았는데 중간에 제가 이 국물을 좀 이렇게 남겨놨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보니까 이렇게 좀 되직하기 때문에 이걸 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총, 어, 물 네 컵을 붓고 만든 귀리죽을 넣겠습니다. 한 컵이 추가되는 거예요.
네, 제가 만들다 보니까 너무 농도가 어, 되직한 듯 해서 이 어간장을 반 컵을 더 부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농도는 여러분들께서 하시면서 고추가 어느 정도 말렸느냐, 뭐 이렇게 약간 습기가 찾는 거에 따라서 어, 농도가 약간 달라질 수가 있으시니까 어, 그거는 가감하시면 되겠습니다. 간장의 양은. 그리고 설탕도 제가 안 넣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만일에 굉장히 설탕이 좋으시다 하면은 어, 꿀을 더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설탕을 넣으시든 그 단맛을 내주는 어, 그 과일청이나 이거를 이렇게 더 넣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 정도 좀 되직한 듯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볼 때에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래 두고 드시는 거 아니기 때문에 즉석으로 먹는 거라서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간을 좀 볼 것 같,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는 괜찮아요. 네, 이거는 이렇게 담아 놓으시고 밖에 두어도 괜찮고 냉장고에 두고 드셔도 괜찮습니다. 곧 먹는 거라서 그렇게 많이 짜지 않도록 하는 것도 좋아요. 저는 괜찮아서 그냥 담아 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그 집 간장 없이 어, 고춧가루 원 파운드를 가지고 이렇게 이만큼의 즉석 고추장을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부터 드셔도 괜찮습니다. 그런데 어, 실온에서 약 한 이 주 정도 두었다 드시면 더 맛있고 좋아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고추장을 쉽고 간단하게 맛있는 즉석 고추장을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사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집에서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그러시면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